어릴 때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계산기 자꾸 쓰면 암산 실력 떨어진다고요. 뭐 힘든 일 안 하면 근육이 빠지고 스마트폰만 쓰다 보면 친구 전화번호 하나 기억 못하게 되는 거랑 똑같은 이치죠. 너무나 당연하게 들리는 바로 이 현상, 이게 오늘 우리가 파고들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계산기가 우리 암산 능력에 그랬던 것처럼 요즘 나오는 챗지피티 같은 거대 언어 모델, 그러니까 엘엘엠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의 생각하는 방식 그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질문은 이겁니다. 우린 과연 이걸 쓰면서 더 똑똑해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점점 생각하는 법을 잊어버리고 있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엘엘엠을 그냥 막연히 두려워하거나 피하지만 말고 오히려 우리 뇌를 더 튼튼하게 만드는, 뭐랄까, 지적인 헬스 기구처럼 활용하는 여섯 가지 아주 구체적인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우리가 마주한 문제가 뭔지부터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인지적 부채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지적 부채라는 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기술에 기대면 기댈수록 우리의 생각하는 근육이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마치 빚이 차곡차곡 쌓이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해야 할 능력이 조금씩 사라지는 거죠. 스마트폰이 우리 머릿속 전화번호부를 싹 가져가 버린 것처럼 엘엘엠도 우리 사고력의 일부를 가져가 버릴 수 있다는 그런 경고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걱정만 하고 있으면 너무 암울하잖아요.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꿔서 이 문제를 기회로 한번 바라볼 시간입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솔직히 이제 와서 엘엘엠 없는 세상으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피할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우리 뇌를 단련시키는 그 지적 헬스 기구로 제대로 써먹을 수 있을지 그 방법을 고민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생각 근육 단련법 여섯 가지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의 순서를 아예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보통 엘엘엠한테 바로 정답부터 물어보잖아요. 그러지 말고 먼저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 주제를 진짜 제대로 파고들려면 에이아이한테 도대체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하지? 하고 말이죠. 이렇게 좋은 질문이 뭘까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핵심을 꿰뚫고 개념을 정리하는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집니다. 질문을 설계하는 것 자체가 최고의 공부가 되는 순간이죠.
좋은 질문을 던졌다면 그 다음 단계는 에이아이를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아주 날카로운 탐정이 되어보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짠하고 내놓은 답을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틀린 그림 찾기 하듯이 샅샅이 뜯어보는 거죠. 어, 이 주장은 근거가 뭐지? 음, 여기 논리가 좀 이상한데? 이렇게 계속 의심하고 파고드는 습관이 여러분의 정보 판별 능력이랑 논리력을 엄청나게 키워줄 겁니다.
세 번째 전략은 에이아이를 내 글쓰기 파트너로 삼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써준 글은 아주 잘 다듬어진 재료일 뿐이에요. 요리의 마지막 맛을 내는 셰프는 바로 여러분이죠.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초안에 여러분만의 경험과 생각을 섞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문장을 다시 한번 다듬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에이아이는 내 창의력을 뺏어가는 경쟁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걸 증폭시켜주는 아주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일부러 청개구리가 되어보는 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엘엘엠이 A가 맞다고 주장하면 여러분은 반대로 A가 왜 틀렸는지를 증명하는 악마의 변호인이 되어보는 거죠. 이 간단한 역할극 하나만으로도 세상을 한쪽으로만 보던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서 다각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기르는데 아주 효과적인 훈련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이번엔 여러분이 심사위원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질문을 엘엘엠, 검색 엔진, 그리고 사람 이렇게 여러 곳에 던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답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 분석하는 거죠. 이 활동이야말로 정보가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눈, 바로 미디어 literacy를 키우는데 최고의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 좀 보세요. 이거 진짜 흥미롭지 않나요? 엘엘엠은 정보를 합성해서 새로 만들어내고 검색 엔진은 기존 출처를 연결해주죠. 반면에 인간은 여러 출처를 참조해서 자기 생각을 더합니다. 깊이나 맥락면에서도 차이가 확 보이죠? 이런 차이점들을 직접 분석하다 보면 어떤 정보가 어떤 특성을 갖는지 꿰뚫어 보는 통찰력이 생깁니다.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이건 엘엘엠을 내 생각을 비춰보는 거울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쓴 글을 에이아이한테 딱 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 글의 핵심 논리가 뭐야? 한번 요약해봐. 만약 에이아이가 요약한 내용이 내가 원래 의도했던 거랑 다르다? 그럼 내 생각이 글에 제대로 표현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겠죠. 이렇게 내 생각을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보는 능력, 이게 바로 메타인지거든요. 진정한 성장의 핵심 열쇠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섯 가지 전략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 모든 걸 하나로 꿰뚫는 아주 강력한 원칙이 딱 하나 있습니다.
결국 이겁니다. 수동적인 사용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능동적인 활용자가 될 것이냐. 답을 그냥 복사해서 끝내는 대신에 맥락을 분석하고 내 것으로 수정해야 하고요. 에이아이한테 다 맡기고 끝내는 대신에 그 결과물을 평가하고 다시 내 생각대로 재구성해야 합니다. 수동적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심지어 반론까지 제기해야 하는 거죠. 이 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결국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엘엘엠은 우리의 생각을 대신해주는 편리한 기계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을 더 깊고 더 날카롭게 만들도록 계속해서 자극하는 스파링 파트너로 삼아야 하는 거죠.
망치라는 도구로 멋진 집을 지을 수도 있지만 잘못 쓰면 내 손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엘엘엠도 똑같습니다. 이 강력한 도구 앞에서 여러분은 생각의 주인이 되는 사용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생각하는 법마저 기계에 지배당하는 대상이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에 달려 있습니다.